칙신다.
여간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je suis étudiant coréen asiatique et catholique 하면은 나는 학생이고 한국인이고 아시아인이고 카톨릭 신자다 뭐 이딴 거. 아, 이거 예문이 진짜 별로다. 내가 예문을 바꿀게요. Je suis étudiant 에 잠깐 그 다음에 에 métropolitain <laughs> 이거 좀 마음에 안 들어.
메트로폴리탄.
Métropolitain asiatique도 좀 마음에 안 들어. 왜 이렇게 차별적인 것들이지? 그리고 asiatique 대신에 asiatique은 빼버립시다. Et catholique 대신에 athée. Athé라고 하면 그게 그 종교 없는 사람 말하는 거예요. Athée. Athée 스펠링이 어떻게 쓰더라? 기억이 안 나네. 잠깐 확인을 해보겠어. 이건 좀 이 편집을 하면서, 지금 이 책을 편집을 하고 있는데 좀 내가 원하는 쪽으로 편집을 해야겠어. 너무 이 종교적 언어들이 많아. 마음에 안 들어. 여기 있다. Athée. Athée, 아시, 으, 악성떼기, 으. 뭐, 맞게 썼는데 왜 이렇게 또. 그래서 근데 독어도 기억이 하나도 안 나고 슬슬 머리가 이제 문제가 있어요. 독어로 안녕하세요도 가끔 기억이 안 나.
쌤 혹시 주무실 때 코 골으세요?
코?
네.
갑자기 코 왜?
그거 코를 골면 머리가 나빠진대요.
자, 다음 동격 명사가 쉼표로 분리되어 있을 경우에 관사가 생략된다. 왜냐면 쉼표로 분리된 것도 결국은 속사 같은 거잖아. Paul, avocat, habite place Victor Hugo 하면은 변호사인 폴은 빅토르 유고 플라스에 거주한다. 여기 보면은 habite 다음에 원래 habite는 모모에라고 할 때 관사 à를 쓰거든요. À 나 dans을. J'habite dans la maison 아니면 j'habite 뭐 à Paris 그런 식으로 쓰는데 왜 à가 없냐 하는데 à 없이도 써요. À 없이 쓰면은 정말로 아예 거기 안에 거한다, 거주한다 좀 더 직접적인 의미가 돼요. 좀 아주 큰 차이는 없는데 뭐 이거 틀린 문장 아니에요. 뭐 가끔 너무 뭐 하나만 외우고 이거 틀렸어요 하는 뭐 이상한 애들 있죠? 그런 거 아닙니다. 물론 이 <laughs> 교재가 아직 편집 전이기 때문에 좀 틀린 것들이 있지만 뭐 괜찮다. Métropolitain et athée. Je suis étudiant métropolitain et athée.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지. 동격 명사가 쉼표로 분리되어 원인, 양보, 조건 등에서 분사 구문을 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두 번째 문장 보자. Avocat, il a trahi son serment.
Avocat, Il a Trahit son serment.
야, 걔가 변호사임에도 그는 자기의 서약을 어겼다. 뭐 법정에서 뭐 하잖아. 나는 진실만을 뭐 볼 것을 뭐 맹세합니다. 그딴 것들. 진실이 여러 가지인가 보지? 왜 자꾸 그렇게 피고랑 원고랑 그럼 다른 거야? 그 다음 분리동격 명사가 종류의 전체 속에서 한 개체를 강조할 경우 부분관사를 쓸 수도 있으나 항상 주어 뒤에 쓰인다. 아, 그렇겠죠. 그러니까 관사를 원래 안 쓰는 데다 쓰면 말 그대로 강조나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겠죠. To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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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vocat,
un avocat,
avocat,
tu as pu trahir son serment.
tu as fait
tu as trahi ton serment.
야, 넌 네가 변호사라는 놈이 어떻게 네가 한 말을 어길 수가 있냐?
très
그거지? 소유 형용사, 지시 형용사, 관사, 특히 사물의 위치를 지시하는 정관사의 동일 성격이므로 같이 쓰이지 않는다. 왜냐면 ce sont des livres 할 때 그 ce는 원래 이것에서 온 거잖아요. Ce가 남성 1격이고 2격이 cet 할 때 S, 때, 아, ce 때 여성이 cette.
음,
왜냐면 남성도 cet ami 그런 식으로 모 명사랑 붙을 때는 ce로 안 되잖아요. 형용사들도 그런 거 많잖아요. 남성으로 아름다운 할 때 beau지만 그 다음에 bel ami 하려고 했을 때는 beau ami가 안 되니까 bel, B, E, L 하고 ami 하고 여성일 경우엔 B, E, L, L, E, amie 그렇게 나오는 거죠. 하, 그럴 경우에 쓰지 않는다. 뭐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c'est mon chien 뭐 그런 거 할 때 le가 당연히 같이 쓸 리 없겠죠. 왜냐면 이게 우리가 지시 형용사 이런 게 관사라고 하지만 아, 지금 ce는 약간 설명이 여기랑 어울리지 않은 그 밑에 거예요. 그 ce livre 거긴데 그게 아니고 지시 형용사하고 관사를 이건 옛날 문법에서는 따로 나누는데 이 현대 문법에서는 exterminant라고 해서 그 불어로는 exterminant이라고 해서 이거를 완전히 한정짓는 한계사 뭐 그런 식으로 한국어로 모르겠어요. 한정사라고 해야 되나? 뭐 그렇게 불러요. 걔네들을 같은 개념으로 같은 카테고리 안에서. 왜냐면 위치가 똑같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같이 쓰지 않겠죠? 그 다음 부정 좀 읽어봐봐. 이거 아프다.
부정의문 형용사들은 불확실성을 내포하므로 부정 부분관사와도, 더군다나 정관사와는 함께 쓰일 수 없다.
당연히 그렇겠죠? 뭐 부정형용, 아, 여기 부정이, 아, 나 머리가 안 돌아간다. Négative가 아니고 정해지지 않은이요. Non défini야. 그러니까 quelque, 어떤, tout, 모든 이런 것들. 당연히 관사랑 쓸 수 없겠죠? 근데 예를 들면은 이게 불확실성하고 하는 게 아니고 아예 정관사랑 쓸 땐 저럴 때가 있잖아. Tous les jours 했을 때는 그 tout가 여기 tout하고는 다르게 정말 모든 거기에 어떤 날들을 다 의미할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그리고 반복적일 경우에 여기에서 관사는 반복의 의미를 주잖아요.
음.
그럴 땐 쓸 수 있겠죠. 수형용사 밑에도 당연히 안 쓸 거고. 이거 읽어봅시다. Je voudrais emporter deux menus Big Mac avec deux crèmes de glace de parfum fraise.
Je voudrais emporter deux
Deux menus Big Mac avec deux crèmes de glace de
menus Big Mac
아,
parfum fraise.
avec deux crèmes de glace de parfum fraise.
avec crème de glace parfum.
뭐 그런 식으로 하면은 뭐 이상한 거 덧붙인 아이스크림 같은 거랑 같이 처먹고 싶습니다. 그런 거죠.
음.
주지의 것이나 가시의 것, 가시적인 것들에는 정관사 아니면 그냥 관사를 붙인다. 왜냐, 딱 보이는 것들이니까요. 거기 읽어봅시다. Tu vas inviter les quelques amis
Tu vas inviter les quelques amis
Avec quelques amis que tu as encore.
que tu as encore. 네 여전히 어떤 딴 사람들 그 친구들 있으면 데리고 와라. 여기에선 수식해줘서라고 봐도 되는데 여간 난 뭔가 정확히 우리가 이미 아는 걸 말을 할 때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여기도 je ne vous aime plus tous les deux 아니면 tous deux 둘 다 되는데 tous les deux 이 당신들 두 명 모두 아니면 tous les jours 그런 거 할 때 이미 기지 여기 그걸로 보는 거죠. 기지의 것이나 주지의 것 그런 것들일 경우에. 그 다음 한글 좀 길다 읽어봐.
전치사 de와 명사 사이에는 부정관사 복수형 des.
아, 수도 거까지. 그래서 이게 아까 말했던 내가 동사가 간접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거 있잖아요.
음.
간접 목적어를 필요할 때 거기 사이에 있는 전치사가 간접 목적어는 전치사랑 명사가 있는 거잖아. 전치사가 느일 때 느가 두 번이 놓지 않기 위해서 부정관사나 부분관사의 걸 생략한다. 보면 parlons du voyage.
Parlons du voyage.
Parlons.
그 여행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했을 때 어떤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아예 한 여행에 이 여행에 그럴 경우에는 정관사나 부정관사라기보다 거의 하나의 수 하나에서 왔던 그걸 쓰겠죠. Parlons d'un voyage. 그 하나의 여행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그런 식으로. 그죠? 에휴.
뭐야 이건 또. 뭐 그 다음 것들은 그냥 읽어보면 될 것 같고, 그냥 광고에서는 관사를 생략할 수밖에 없겠죠? 관사로 이 쬐끄만 안 그래도 돈 내는데 관사를 다 쓸 리가 없잖아. 관사 생략해야지. 그래서 관사 다 여기 뭐 boulangerie, pâtisserie, solde, troisième liquidation 하면은 세 번째 대바겐 세일 뭐 한다 그런 건데, 이 딱 정보가 중요한 데서 관사를 놓고 뭐 문장 뭐 하고 뭐 바겐 세일 합니다 뭐 그딴 거 어느 나라에서든 안 쓰잖아, 논리적으로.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 관사가 없겠죠?
음.
그 다음 명사 1 더하기 명사 뭐 기사 등등도 마찬가지고, 전치사 더하기 명사 2. 아, 이거는 이미 대부분 알 텐데.